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드릴 딥텍트러닝의 박현정입니다. 일단 이 강좌를 수강하시기로 마음먹으신 여러분들께 박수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과정을 선택하신 분들은 아마 좋은 삶을 만들기 위한 의지가 가득하신 분들이실 거거든요. 근데 그동안 혹시 나는 뭔가 마음먹은 일들을 잘 실행해내지 못하는데 나 이렇게 의지력이 박약한가? 나는 왜 이렇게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을 착착착 해나가지 못하고 늘 우왕좌왕하면서 뭔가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면서 지내고 있을까? 이런 문제의식 갖고 있지 않으신가요? 일단 먼저 여러분, 여러분이 그동안 실행을 잘 못하셨다면 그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 뇌가 실제로 그렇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고요. 이 과정에서는 도대체 우리 뇌가 우리가 뭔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도 왜 이렇게 실천을 어렵게 만드는 건지 그 근본 원인부터 좀 찾아볼 거고요. 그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실행력 전략들, 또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 삶에서 필요로 한 우선순위들이 무언지, 내가 살고자 하는 모습에 연결되는 그런 우선순위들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잘 세팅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더 원하는 모습으로 새로 고침하실 수 있는 기회를 꼭 마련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우리 work and life 삶의 관리에는요, 반드시 또 수반되어 줘야 되는 게 이런 것들을 잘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요즘에 궁극의 메모 앱이라고 불리고 있는 노션이라는 도구를 활용해서요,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시스템 전략뿐만 아니라 해당 전략들을 도구로 좀 구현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이 강좌는 크게 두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들을 성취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나는 어떤 전략을 가져야 될까? 이게 첫 번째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파트에서는 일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도구로서 노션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강좌 하나 들으시면요, 파트 1, 2 중에 어떤 것을 먼저 들으셔도 무방하지만요, 혹시 나는 아예 노션이라는 걸 처음 접한다 하시는 분들은 노션 파트를 통해서 노션이라는 게 뭔지 살짝 익혀두신 다음에 인생관리 시스템 전략을 들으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거고요. 혹시 나는 좀 노션을 써봤다 하면 인생관리 시스템 전략부터 바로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강좌 하나 들으시면요, 여러분의 삶의 시스템을 만드시는 것뿐만 아니라 또 노션으로도 자유롭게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도구들도 설계하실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과정이니까요. 여러분 한번 시간을 내셔서 이 강좌 수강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좌에서 설명드리고 있는 내용은요, 한빛미디어에서 출간된 노션 라이프라는 책의 챕터와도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으니까 우리 책을 통해서 정리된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여러분 삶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드실 수 있는 기회로서 이번 과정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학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